톨게이트입니다.
어, 보통은 어, 휴게소 이름으로 많이 알고 있는 문막.
네. 문막, 문막 휴게소.
문막이 원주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문막 들판이 굉장히 넓어서 사실은 그 들판이 원주를 먹여 살리는
예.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용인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배후도 어떤 그 공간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어떤 넓은 평야, 그 다음에 한강이 지나니까 고려 때는 여기에 어마어마한 절들이 들어옵니다.
네. 어,
법천사, 흥법사 이런 것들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폐사지로 되어 있지만 어, 어지간한 서울에서 볼 만한 도시들이, 아, 볼 만한 절들이 이 원주 곳곳에 자리를 잡았다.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그런 고려 때 모습을 생각해 보면은 원주라고 하는 지역이 교통이면서 또 때에 따라서는 살기도 좋고, 네, 그런 어떤 공간이었구나라는 거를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비옥하고. 어, 네. 그래서 들을 뜻하는 원자가 들어갔을 것으로 추정이 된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원주에는 강원도에 파견된 도지사격인 관찰사가 이제 행정 업무를 보던 가명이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강원 가명이 다른 가명에 비해서 원래 모습이 잘 보존돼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가명이 여기저기 경상도나 이제 공주 같은 경우 말씀드렸지만 옮겨 다니기도 했는데 이 원주 강원 가명은 거의 원주에 그대로 자리를 잡은 채 오백 년 동안 이어집니다.
네. 어, 뭔가 근데 유튜브에 사진 보니까 세, 뭔가 세, 세 느낌인데요.
그렇죠.
<laughs> 예.
이제 이 가명을 이제 근대에 있어서 다른 어떤 관공서 건물로 쓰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회찰이 됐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원주 분들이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제 복원을 해서 그 후원 일부까지 복원을 했고요.
어.
그 덕분에 지금은 이제 가명의 일부 모습이지만 원주라고 하는 도시가 어떤 역사적 내력을 가졌는지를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강원도는 이름은 여러 번 바뀌었지만 가명의 위치는 안 바뀌었어요.
네. 원주에 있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 볼 때, 어, 역시 굉장히 유서 깊은 동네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근데 이 강원 가명 앞에 특별한 동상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 누구의 동상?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열한 시 방향 두 번째 출구입니다.
가명 이제 뒤에 가면 연못이 있었고 이제
예, 예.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거기에 이제 그 관찰사들이 쉬던 공간이 있었는데 여기에 동상 하나가 지금 서 있는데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전대로 칠십팔 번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관찰사 동상인가?
관찰사 동상이 아닙니다.
아, 예.
어, 뭐 매, 계속 바뀌는데 관찰사는 누구 뭐 중요한 사람 특별한 사람 없고요.
<laughs> 예. <laughs>
<laughs> 어, 바로 이제, 어, 남장을 한 여성의 그러니까 소녀의 모습이죠.
남장 소녀.
얘 모습이 있습니다. 바로 김금원입니다.
김금원이라는 소녀의 동상.
네.
실존 인물인가요?
실존 인물입니다. 천팔백삼십 년대 순조년간에 있었던 인물인데 저 인물이 이제 두 가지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열네 살 나이로 남장을 하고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전대로 칠십팔 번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네.
전국 팔도 유랑을 떠납니다.
어? 박광일의 팔도유랑 원조네요, 원조. 어?
원조죠, 원조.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나중에, 어, 나중에 이제 그 서른 살쯤에 자기가 이제 여행했던 것들을
열네 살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호동산악기라고 책을 쓰거든요.
네네.
호는 지금의 이제 호서 지역, 충청도, 동은 관동 지역, 그 다음에 서는 관서 지역, 평안도 지역, 그 다음에 락은 서울의 별명이 낙양이거든요.
아. 네. 어. 아, 다 맞네.
그러니까 요 일대를 이제 답사 여행을 했던 것들을 기록했는데 이 시기에 처음 출가 또는 가출?
네.
가출이죠. 가출을 해서 이제 그 금강산 구경을 떠났던 건데요.
네. 금강산까지.
어, 남장을
약 삼백 미터 앞
왜 남장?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아, 이거 좀
회전 교차로에서
광주, 모현 방면 한 시
트렌드인가 멋인가?
어.
방향 두 번째 출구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저게 사실은 실제로 필요했던 부분입니다.
네네.
경국대전에 보면은 여성들은 유람을 떠나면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곤장을 맞습니다.
아, 그래. 법으로.
법으로, 그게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어, 유람 떠난 여성이 없었나요, 그럼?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한 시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어.
방향 두 번째 출구입니다.
부녀자가 어떻게 집 밖으로 멀리 떠나느냐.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조선 이 경국대전이 자리를 잡았던 게 성종연간인데 그 즈음에 불사들이 많았거든요.
네네네. 어.
그러면 동네 부녀자들이 구경거리가 생기니까 막 나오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네네네.
이게 이제 유학.